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티비입니다. 아, 우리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예, 저도 잘 보내고요. 이제 벌통이 좀 걱정이 되어서 왔는데요. 여기는 한 달 반 만에 오는 데인데요. 이 두 통이 입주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망했어요. 큰 개미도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망했는데 이게 도대체 왜 망했나, 이거를 제가 우리 시청자님과 함께 확인을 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건 장수말벌에 망했어요. 올해 장수말벌이 유난히 극성이거든요. 이 꿀을 이렇게 뜯어, 뜯은 지가 오래됐잖아요. 이게 뜯은 지가 오래됐는데 이게 뜯어가지고 장수말벌이 들어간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여왕벌부터 죽여서 이제 이 벌통이 망하게 되거든요. 이게 제가 보기에 이게 세력도 괜찮았던 거고, 이 작년에 이게 꿀을 제가 많이 떴던 통입니다. 작년에는 비가 워낙 많이 오니까 장수말벌이 그렇게 세력이 많이 안 번졌는데, 올해는 이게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오히려 장수말벌이 막 극성이에요. 어디, 어디 가나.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장수말벌 때문에 얼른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와봤더니 한 발 늦었어요, 제가. 이게 좀 더 일찍 와가지고 조치를 취했으면은, 요 통은, 저 밑에 통은 세력이 워낙 없었고, 저 밑에 지금 환태통이 하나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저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별로 시원찮았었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세력이 왕성했었는데, 과연 이게 왜 이렇게 망했나, 요거를 우리 시청자님과 함께 한번 확인을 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검을 한번 해볼게요. 아우, 이게 뭐요? 야, 이게 이러니 이게 뭐, 야, 이게요. 이게 지금 장수말벌하고 전투를 무지하게 했어요. 이게 몇 마리요, 여기? 한 마, 둘, 셋, 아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수말벌이가 아홉 마리가 죽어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장수말벌이 이렇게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똘똘 말려가지고 죽은 거예요. 그러면서 여, 여 또 있네요. 열 마리네, 열 마리. 장수말벌이 이렇게 지금 해놓고, 야, 이 장수말벌하고 이렇게 전투를 한 거예요, 애들이. 그래, 이게, 이게 지금 이 정도 많이, 이렇게 많이 져놓고, 아, 이거 안타깝습니다. 이게 제가 잘못한 겁니다. 이거는, 이건, 이건 뭐 제가 잘못해가지고 이 장수말벌하고 이렇게 여기를 망을 쳐가지고 철저하게 했으면은 그랬을 텐데, 이거는 세력이 좋았던 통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 이게 아깝네요. 예, 이게 장수말벌하고 싸워가지고 이 벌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도망간 겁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못 살겠다 도망간 건데, 이 장수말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통을 깨끗하게 청소해가지고요. 이 통 갖고 내려가고요. 아, 저 밑에 통, 환태통을 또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서로.
자, 개를 여기다 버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잘 해가지고 가져가서 저 왜 저기 뭐 쓸데없는데 그런 데다가 다 버리면 됩니다. 여기다 버리면은 이게 또 뭐 오수리 같은 것들이 뭐 맛을 봐가지고 내중에 벌통 떠넘겨요. 그러니까 여기다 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가면 되고요. 아, 이거 아깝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집도 많이 내렸는데, 예. 좀 환태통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이제 환태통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 위에도 저 한, 환상적으로 한 통 있는데 올해는 입주를 안 했어요. 요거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가 큰 기대는 안 했었습니다. 이거는 숫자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 아주 숫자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시원찮겠구나 그랬더니만은 영락없이 망했습니다. 이게 망했는데 이게 왜 망했는지를 한번 또 열어볼게요. 일단 요거부터 제가 요거부터 지금 실수를 했습니다. 요 안에다가 굴피나무를 대가지고 제가 밀랍을 싹 떼었거든요. 이게 너무 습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건 장수말벌이 아니네. 장수말벌 나타나기 전에 이거는 뭐 짖지도 않고 <laughs> 이게 벌이 안에 짖지도 못하고 그냥 도구로 했는데, 야, 이거 신기하네 이거는. 아, 이거 굴피나무 이게 잘못돼 가지고 여기가 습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짖지도 못하고 벌이 옆으로 다 옆으로 다 하나 지고 말았네. 이게 이제 이, 이, 안 보이실 텐데, 예, 저렇게 여기 밑으로다가 하나 지고 말았어요. 아, 이거 저기 뚜껑 다시 해야 돼요. 뚜껑 다시 하고 깨끗하게 다시 정, 청소를 해서 내년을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거는 장수말벌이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도구로 한 겁니다. 여기서 살질 못한 거예요. 이 통에서. 여기서 주먹벌 들어왔었는데 이걸 해결을 못한 거예요. 예, 여기가 아주 환경도 엄청 좋거든요. 저 밑에는 그냥 강이 쫙 흐르고 이 바위도 어마어마하게 큰 거고 엄청 위치는 좋은데 벌이 좋은 게 들어오질 못했어요. 예, 내년에는 더 철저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